구준엽이 애도하는 가운데 서희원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이 전해지며 충격과 의문이 동시에 몰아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폐렴으로 알려졌지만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수많은 의혹과 미심쩍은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며 진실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특히 서희원이 남긴 유산 천백억 원이 누구에게 돌아갈지 의혹이 커지고 있는데 중화권 매체에서도 이 사건을 연일 대서특필하며 다양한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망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이 단순한 자연사가 아닐 것이라는 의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서희원이 세상을 떠나기 불과 몇 시간 전 동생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영상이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 그 영상 속에서 서희원의 가족들은 한껏 들뜬 분위기 속에서 환하게 웃으며 춤을 추고 있었죠. 만약 서희원이 그렇게 심각한 건강 상태였다면 어떻게 가족들은 그토록 아무렇지 않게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더욱 섬뜩한 것은 그 영상이 서희원이 사망하기 직전 갑자기 삭제되었다는 점인데 누가, 왜, 무슨 이유로 그 영상을 지운 것일까요? 마치 누군가 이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감추려는 듯한 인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서희원의 죽음은 결코 평범한 것이 아닌데 동생이자 유명 연예인인 서희재와 가족들과 함께 일본 여행을 떠난 상태에서 비극을 맞이했는데 이들이 일본으로 출국한 것은 일월 이십구일. 하지만 놀랍게도 서희원은 이미 그때부터 기침과 천식 증상을 보이고 있었죠. 단순한 감기 증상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보다 훨씬 심각한 건강 이상이 있었던 걸까요? 가족들의 증언에 따르면 서희원은 이미 몸이 좋지 않았지만 가족들과의 즐거운 여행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고 했는데 서희원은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몸 상태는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인 일월 이십구일 일본에 도착한 그녀는 온천에 몸을 담갔는데 뜨거운 물이 오히려 서희원의 건강을 악화시킨 것은 아닐까요? 다음 날인 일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서희원은 몸이 좋지 않아 호텔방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는데 단순한 피로였을까요? 아니면 그때부터 이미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던 걸까요? 급기야 삼십일일 밤 그녀의 상태는 심각해졌고 결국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새벽에 다시 호텔로 돌아왔지만 이 시점에서 이미 서희원의 몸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월 일일 서희원과 가족들은 시골로 이동했는데 그곳에서 작은 병원을 방문했지만 의사는 그녀의 증상을 정확히 진단하지 못했고 큰 병원에 가볼 것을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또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왜 처음부터 큰 병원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서희원의 증상은 분명 심각했는데 단순한 감기 정도로 가볍게 여긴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듭니다. 결국 큰 병원에서 A형 독감 판정을 받은 서희원. 하지만 이 또한 미심쩍은데 단순한 독감이 이렇게 순식간에 생명을 앗아갈 수 있을까요? 약을 처방받고 숙소로 돌아갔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죠. 그리고 이월 일일 늦은 밤 상태가 급속도로 나빠진 그녀는 또다시 구급차를 불렀고 이월 이일 새벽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한 채 아침 일곱 시경 사망에 이르게 되었지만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녀의 가족들은 춤을 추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고 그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까지 했는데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더욱 의문스러운 점은 그 영상이 갑자기 삭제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은 왜 영상을 지웠을까요? 혹시 서희원이 사망한 후 그 영상이 남아있으면 의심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서희원은 단순히 폐렴으로 사망한 것이 아닙니다. 이 죽음에는 풀리지 않는 의혹이 가득한데 서희원은 일본에 가기 전부터 이미 건강이 좋지 않았지만 끝까지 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 여행을 강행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비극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묻고 있습니다. 도대체 서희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녀는 정말 단순한 병으로 인해 생을 마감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더 큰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일월 이십오일까지도 그녀는 구준엽과 함께 웃으며 행복한 순간을 담은 사진을 올렸는데 건강한 모습, 환한 미소. 아무도 그녀의 죽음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그래서일까? 이월 이일 사망 소식이 처음 퍼졌을 때 중화권 대중들은 이것이 터무니없는 가짜 뉴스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불과 며칠 전까지도 생생하게 살아 숨쉬던 그녀였으니까요. 그 충격적인 소식이 최초로 전해진 곳은 일본의 한 여행 쇼핑 미식 관련 페이스북 페이지였는데 해당 계정은 대만의 마흔팔 세 배우가 일본에서 독감으로 사망했다라고 언급하며 그 배우는 한때 꽃보다 남자가 방영될 당시 활약했던 인물이며 남편은 외국인이라고 말했죠. 이 단서들은 중화권 네티즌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고 곧 서희원의 이름이 거론되기 시작했으나 팬들은 이를 믿지 않았는데요. 그들의 사랑하는 스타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을 리 없다고 생각했고 그들은 해당 페이스북 운영자를 향해 분노를 쏟아냈고 거짓을 퍼뜨리지 말라며 악플로 공격했죠. 하지만 그 운영자는 확신에 차 있었는데 잠시 후 가족들이 직접 공식 발표를 할 것이다. 내 말을 가짜 뉴스라고 한 사람들은 모두 내게 사과해야 할 것이라고 단언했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이월 삼일 그녀의 동생이자 매니저였던 서희재가 공식적으로 서희원의 사망을 발표하자 충격과 슬픔이 한꺼번에 중화권을 덮쳤습니다. 팬들은 비로소 믿을 수밖에 없었지만 의문은 더욱 커졌는데 너무도 갑작스러운 죽음이었고 단순한 독감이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었죠. 도대체 서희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나 조금만 들여다보면 서희원은 오랫동안 병마와 싸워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는데 어린 시절부터 지병이 있었는데 천식으로 인해 숨이 차오르는 고통을 겪었고 심장도 온전치 않았죠. 그리고 출산은 서희원의 몸을 더욱 망가뜨렸는데 전 남편 왕소비와 사이에서 두 아이를 낳았지만 두 번의 유산이라는 아픔을 겪었으며 둘째 아이를 출산한 후에는 갑자기 정신을 잃고 발작을 일으켰죠. 그 순간 서희원은 뇌전증의 고통 속에서 몸을 뒤틀며 생사의 경계를 넘나들었습니다. 출산 직후 서희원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는데 극도로 쇠약해진 상태에서 복부 통증이 극심했지만 약을 먹을 수도 없었죠. 의사는 진통제를 처방했지만 서희원은 진통제 알레르기가 있었고 결국 약을 복용한 직후 혼수 상태에 빠졌는데요. 그 순간 산소 부족 현상이 나타났고 의식이 희미해지며 두 차례나 응급처치를 받아야만 했는데 그 후에도 밤새 집중 치료를 받아야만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죠.
서희원의 몸은 그렇게 오래전부터 무너지고 있었으나 끝까지 버텼고 그녀의 생은 언제나 고통과 싸움이었는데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로 버텨냈지만 결국 일본에서의 마지막 순간은 그녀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서희원은 평소 채식주의자였고 채소만을 먹고 육류는 일절 섭취하지 않았죠. 그런 서희원이 일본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건강 상태에 놓였을 때 모든 것은 이미 예견된 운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현재 서희원의 유골은 일본에서 화장된 후 대만으로 돌아오는 중인데 가족들은 큰 슬픔에 빠져 있으며 기자들의 끊임없는 연락과 취재 요청에도 일절 응답하지 않고 있죠. 서희원의 어머니는 대만으로 돌아가 공항에 도착하면 기자들에게 부탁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제발 나를 찍지 말아달라. 희원이도 생전에 그런 걸 싫어했다. 그 아이의 바람을 지켜줘야 하지 않겠느냐. 이 모든 사태가 벌어지는 동안 한 사람이 더 주목을 받았는데 서희원의 전 남편 왕소비. 그는 원래 태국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었으나 전처의 비보를 접한 그는 즉시 모든 일정을 접고 대만으로 돌아왔죠. 왕소비는 단순한 전 남편이 아니었는데 그는 중화권에서 식품 사업으로 성공한 재벌 기업가였으나 서희원과 이혼한 이후 그들은 끊임없는 법적 분쟁에 휘말렸죠. 아이들의 양육비 문제로 소송이 진행 중이었으며 원래는 이월 이십칠일에 재판이 열릴 예정이었으나 그 재판은 이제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서희원은 너무도 지쳐 있었고 이제야 비로소 모든 고통에서 해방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녀를 사랑했던 사람들, 그녀의 가족들, 그녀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은 아직도 믿을 수 없는데 가슴을 찢는 슬픔 속에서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데 정말 이것이 운명이었을까? 그녀의 죽음에 감춰진 진실은 없을까? 서희원이 왕소비를 상대로 법정 싸움을 걸어올린 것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선 가혹한 이혼합의 파기 혐의 때문이었죠. 서희원은 왕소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준엽과 재혼한 순간부터 이혼합의서에서 명백히 약속된 생활비 지급을 단칼에 끊어버렸다고 폭로했죠. 서희원이 왕소비에게서 받아야 할 금액은 무려 이억 천육백만 원에 달했으나 왕소비는 이를 모른 척하며 지급하지 않았는데 이 갈등은 단순한 오해나 감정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서희원과 왕소비의 지인들이 조율을 시도했지만 이미 뒤틀릴 대로 뒤틀린 관계는 되돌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결국 서희원은 단호하게 타이베이 지방법원에 강제집행을 신청했죠. 법원에서 왕소비의 미지급 증거가 확정된다면 그는 타이베이에 소유한 자산 일부를 압류당할 운명이었고 만약 그가 지급을 거부한다면 그가 소유하고 있는 타이베이 호텔이 압류되거나 심지어 경매에 붙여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이 벌어질 터였습니다. 그러나 만약 왕소비가 미지급분을 전액 변제한다면 이러한 압류나 경매 절차는 멈출 수 있었을 것이지만 그가 그렇게 순순히 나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악연 속에서도 기막힌 반전이 있었는데 서희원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그토록 악담을 퍼부으며 비난하던 왕소비가 돌연 태도를 바꾸었죠. 희원이는 내 가족이다. 모두 좋은 말 많이 해달라라며 통곡을 터뜨리며 눈물을 펑펑 쏟아낸 것인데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 소송까지 벌일 정도로 악화된 관계였던 그가 눈이 붉어질 정도로 울었다고 하니 그 감정의 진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왕소비는 예전부터 감정 기복이 심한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화가 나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정을 마구 표출하고 감정이 격해지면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죠.
대만 언론들은 더욱 충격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 서희원과 구준엽의 결혼 이후 이 모든 법적 공방은 이제 구준엽이 이어받게 될 수도 있다. 서희원과 구준엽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마쳤으며 이에 따라 구준엽이 법적으로 서희원의 상속 일 순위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두고 대만 매체들은 이제 구준엽이 서희원을 대신해 법적 싸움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죠. 또한 중국 역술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충격적인 예언을 남겼는데 서희원이 오십 세를 넘기면 생명의 재난을 맞이하게 될 것이며 곧 세상을 떠날 것이라는 섬뜩한 경고였죠. 서희원은 천구백칠십육 년생 중국식 나이 계산법에 따르면 정확히 오십 세에 접어든 순간 비극이 찾아왔죠. 마치 운명의 시계가 정해진 듯 서희원은 예언대로 세상을 떠났고 이 사실이 알려지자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생사를 가르는 운명의 장난이 이렇게까지 정밀할 수 있다는 것인가? 혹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그러나 더욱 기가 막힌 것은 또 다른 중국의 역술가가 내놓은 후속 발언이었죠. 그는 서희원이 구준엽과 급히 결혼한 것이 치명적인 실수였으며 둘의 궁합이 맞지 않아 그녀의 건강운을 심각하게 해쳤다고 주장했죠. 심지어 서희원은 금의 기운을 지닌 인물이고 구준엽은 화의 기운을 지닌 사람이다. 화는 금을 녹여 없애는 기운이므로 결국 구준엽이 서희원을 해친 셈이다라는 해괴한 논리를 펼쳤는데요. 한술 더 떠 구준엽과의 결혼은 전남편을 분노하게 했고 그 분노가 결국 서희원에게 화가 되어 돌아갔다라는 어처구니없는 말을 덧붙였죠. 이쯤 되면 미신을 믿는 수준이 아니라 악의를 담은 저주나 다름없는데 비통함에 빠진 유족들에게 이런 말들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가슴이 찢어질 듯한 슬픔에 잠긴 유족들에게 결혼이 잘못된 선택이었다느니 운명이 이미 정해져 있었다느니 하는 말들이 위로는커녕 깊은 상처가 될 뿐이죠. 비록 서희원의 육신은 떠났으나 그녀가 남긴 추억과 사랑은 영원히 남아있을 것인데 이제는 더 이상 억측과 미신으로 그녀의 이름을 어지럽히지 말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녀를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구준엽을 비롯한 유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보내며 하늘에서는 그녀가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